뭐라 그랬냐면은 이 사람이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한다 그랬잖아요. 예, 근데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하는데 사무실을 그만두게 될 것이다 그랬죠. 영상에서 그랬는데, 자, 그거는 뭐냐면 좌표를 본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요 좌표를 보고, 어, 이렇게 봤는데, 어제 그 이분하고 연락 안 한 지가 한 몇 달 됐어요. 몇 달 됐는데 어제 아니고 한 이틀 전에 연락이 왔어요. 카톡으로 와갔는데, 선생님 그 사무실은 뭐 안부 전화를 못 대. 그래가 음, 그 얘기하다가 지금 공인중개사가 거기 범어네거리 거기는 특별 단속이 있답니다. 그래가지고 다 문 닫고, 어, 보름인가 십오 일인가를 그냥 문 닫은 상태로 있대요. 그런 상태로 있고, 그래 근황이 어떤지 물어보니까 그래 얘기하면서 어, 사월 달에 사월 달에 폐업을 해야 된대. 그 왜 그렇습니까? 이러니까 거기가 재개발이 된대. 재개발이 된대. 그러니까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사무실을 그만두게 되는 거 맞죠? 봐봐, 맞, 맞잖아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는 건데, 왜 그만, 근데 재개발이 안 됐으면은 가게를 계속 했겠죠, 사무실을. 그죠? 근데 이거는 자기가 그만두고 싶어서 폐업을 하는 것이 아니고 재개발이 되니까. 재개발돼서 그만두는 건 어디에 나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여기죠. 운에서 신축년이 왔죠. 그럼 축이 묘를, 그죠? 축이 묘를 상문에 걸리죠. 상문에. 그러니까 이걸 십이운성으로 한번, 십이신살로 한번 볼게요, 선생님. 그러면은 십이신살로 토끼묘자가 해묘미가 이게 왜 걸리는 겁니까? 축이 오면은 이 월살에 걸리죠. 그죠? 어, 월살과 무리 짓는 그룹은 역마다. 그죠? 역마와 재살이다. 그러니까 역마, 재살, 월살 요놈은 뭐예요, 선생님? 키워드가 타의적. 그러니까 선생님, 내가 폐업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고 주변 환경이 그렇게 나를 만들었다라는 거. 완전히 차이 나죠. 십이신살은 그때 그 양상을 보는 거라. 양상이 그렇게 된다. 네가 그만두려 했던 것은 아니다. 그죠? 뜯기니까, 동네가 뜯기니까 그만두게 되더라라는 거예요. 이게 안 틀리죠. 봐봐라. 그러니까 고맙게도 뭐예요? 여기에 대한 답을 확인시켜주러 전 카톡이 왔더라고. 네. 그래서 이런 거 잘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딱 보고, 아, 얼마나 쉽나, 그죠? 본인의 사업장이다. 네? 이렇게 일어난다고. 그 묻는 건 이런 걸 많이 묻죠. 음.
음. 십이 신살을 사용하는 방법은 저렇게 쓰면 돼요.